안녕하세요. 젬디입니다. 자, 젬디가 오랜만에 이 서울 근교에서 이 바다를 볼 수 있는, 지금 보이는 곳이 지금 펜션에서 지금 안에서 보는데,
제가 찍어드릴게요. 여기 갈매기인데 지금 엄청나요.
일단 이제 들어오면 이렇게 침실하고 화장실 있고, 이게 발코니, 에어컨은 당연히 있을 거고요.
에어컨.
있고, 이렇게 지금 발코니가 이렇게 있어서 베란다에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뭐 가벼운 뭐 맥주 한 잔 먹어도 되고, 저 앞에 이제 보이는 데가 이제 공동 바베큐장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마당이고, 바닷가 바로 앞이라 가지고 서울에서 뭐 얼마 안 걸리고 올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사람들 많네요. 뭐 커피숍도 있고. 무료 차박지 같은 느낌이야.
또 고양이 있다. 소리 들려?
저거 캠핑, 전기장판. 저렇게 하지 않으면은 뭐 안 나가도 돼. 이렇게 남들이 다 불꽃 터트려줘. 얼마나 좋아.
여기
오, 이렇게 보니까 오, 되게 좋다.
예쁘네. 아니 근데
드론 같아. 끝났어? 얘네 돈 안 쓰네. <laughs>
아니 저 파도 소리가 좀 들어가게 해봐.
우와, 우와, 어! 낚싯대 부러졌어.
아침에 눈 뜨면 이런 모습입니다. 3층에 303호인가? 진짜 이 바다뷰를 원한다면은 최고의 자리는 맞습니다.
제 차 뒤로도 쭈르륵 있는데 퇴실하는 시간이 다들 다를 텐데, 뭐 어떤 사람들은 일찍 가고 어떤 사람은 늦게 가고 그럴 텐데, 요런 부분은 요 앞자리 이제 앞자리 한 네다섯 자리는 상관이 없는데 벌써 어저께 왔을 때는 다 공간이 차 있어 가지고 이면도로가 아니라 이중 주차를 해가지고 뒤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참고들 하셔가지고 보세요.